안녕하세요. 20대 공기업 NCS 직업윤리를 함께하게 된 서정은입니다. 직업윤리는 일반 윤리와 직업윤리의 차이점을 중심으로 직업윤리의 중요성과 필요성을 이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됩니다. 원만한 직장 생활을 위한 윤리 규범이 바로 이 직업윤리에 해당하는데요. 직장인이 갖추어야 할 직장 예절에 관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NCS 기반 채용기업 중에 50% 이상의 기업에서 출제되고 있는 영역이고요. 문항 전체에서는 좀 낮은 비중을 보일 수도 있지만 실제 현장에서는 우리가 애매하다고 느껴지는 여러 가지 상황들에 가장 적절하게 많이 사용되는 부분인 만큼 지금 이 내용을 통해서 실제 현장에 가셔서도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양한 상황이나 사례를 통해서 바람직한 공동체의 윤리를 확인하시는 영역이 될 텐데요. 어렵지 않은 문제들이에요. 그렇지만 좀 모호하다고 생각될 수도 있고요. 또 이게 과연 맞을까? 뭐 이런 게 과연? 이렇게 생각되는 애매한 부분들이 있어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모범 답안을 확인하시고 그와 가장 가까운 예시를 찾아가는 영역이 되겠습니다. 직장 내의 예절이라든지 혹은 뭐 성문제, 그리고 책임감, 공동체 윤리 등이 이 해당 파트에 출제되고 있고요. 매 순간 직면하지만 정답이 없는 윤리적인 문제들, 거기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할 수 있겠습니다. 직업윤리는 크게 근로윤리와 공동체윤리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근로윤리는 직업인이라면 갖추어야 할 기본 덕목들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근면, 성실, 정직 등의 요소들을 확인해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구체적인 상황에서 실제 자기가 어떤 행동을 해야 하는지 지침을 내려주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공동체 윤리는 직장에서 갖추어야 할 직장 내의 예절에 관한 문제입니다. 서비스나 책임의식, 그리고 준법정신이 해당하는데요. 직장 내의 예절 중에 가장 많이 우리가 업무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건 역시 이 공동체 윤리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인사예절, 명함을 교환하는 것, 전화 응대, 메일을 보내는 것, 요즘에는 심지어 카톡까지도 이런 공동체 윤리의 직장 내 예절에 해당하는 내용이 될 것이고요. 근로 환경에서 마주칠 수 있는 아주 다양한 상황들에 대해서 그 사례를 확인하고 그의 적절한 행동 그리고 자신의 입장을 정리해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문제 통해서 이런 내용들 확인해 보게 될 텐데요.
1번 윤리의식 및 바람직한 직업생활에 관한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안대리는 특강에 사용할 자료를 선별하는 중입니다. 다음 중 안대리가 구성한 내용 중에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지금 직업생활에 관한 교육을 담당하고 있다고 하였기 때문에 일반 윤리와 직업윤리를 나누어서 생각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선지 보면서 내용 확인하겠습니다. 상황에 따라 직업윤리와 개인윤리가 충돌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할 건지 알리는 내용 들어갈 수 있겠죠. 직업윤리는 어느 직장에 다니느냐를 구별하지 않고 누구에게나 필요한 것임을 강조해야 할 것이고요. 개인적인 차원에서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사회 전체의 안정을 위해서 직업윤리가 필요하다는 것을 역설해야 할 것입니다. 4번 자신의 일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해당 분야의 지식과 교육을 밑바탕으로 성실히 수행해야 함을 설명하는 자료 역시 준비해야 할 특강 자료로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것들은 전문가로서의 능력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전문가로서의 자신의 책임감 그리고 근로자체의 윤리사항들을 확인하는 것이 필요한 부분이죠. 정답은 5번이 되는데요. 직무적 특수한 상황에 놓이더라도 개인적 덕목의 차원의 일반적 상식과 기준을 우선으로 직무를 수행해야 함을 알리는 자료를 준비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은 내용이 됩니다. 아까 앞서 말했듯이 개인윤리와 직업윤리가 충돌할 수 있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이럴 때 직업인이라면 우선시해야 하는 것은 여기 있는 일반 윤리가 아니라 직업윤리가 해당합니다. 자신의 직업에 따라서 특수한 상황이 올 수도 있는데 그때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은 공동체적인 의식에서 생각해야 하고요. 따라서 직업윤리를 우선시하는 것이 보다 적절한 내용이 됩니다. 2번 볼게요. 2번 문제는 다음 근면에 대한 태도가 다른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근면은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한 행동을 이야기하죠. 우리 모두가 근면한 생활을 하는 것이 일상생활에서 매우 중요하게 여겨지는데요. 서사원은 상사가 지시한 품질 보고서를 작성하기 위해 야근을 하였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이는 상사가 지시한 것이었고요. 정사원은 등산을 좋아하는 상사의 권유에 의해서 휴일에도 야유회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호사원은 퇴근 전에 선배가 시킨 일 때문에 늦은 시간까지 근무를 하고 있고요. 4번의 이사원은 상사의 압박에 의해서 매분기 기술인증 시험을 보고 있습니다. 경사원은 평상시 자신이 좋아하던 축구팀을 보기 위해서 여행을 계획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렇게 보면은 다른 선지와 달리 5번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내적 동기에 의해서 근면한 모습을 보이는 것이므로 다른 것과는 조금 차이가 있다고 할 수 있겠죠. 1번부터 4번까지는 외부로부터의 강요로 인해 근면이 이루어지는 경우이고요. 5번 같은 경우에는 스스로 자진해서 행동하는 것이기 때문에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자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 근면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자세가 요구되어야 하고요. 시간의 흐름에 따라 자신의 자아를 확립해가는 과정에서도 이러한 근면은 매우 중요하게 여겨지겠죠. 3번은 다음에 제시된 사례에서 적절하지 않은 태도를 고르는 문제입니다. 유주임은 오늘도 정시보다 일찍 출근하였다. 회사에서도 유주임은 출근 시간을 엄수하여 남들보다 일찍 출근하고 있네요. 근면 생활 하고 있는 거죠. 입사 3년 차이지만 항상 배우는 자세 가지고 있고요. 맡은 일 열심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로부터 평판 역시 좋겠죠. 업무 시간을 최선 다하고 있고요. 오늘 할 일은 내일로 미루지 않는 모습 역시 적절합니다. 그러나 사무실에서 메신저를 통하여 다른 직원들과 사적인 대화로 친목을 도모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은 행동에 해당합니다. 직장 내에서의 근면은 출근 시간을 엄수하는 것, 그리고 업무 시간 내에 개인적인 일을 하지 않고 자신의 업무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해당되기 때문에 5번은 적절하지 않은 내용이 되겠죠. 실제 정해진 시간 내에 업무를 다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야근을 하는 것이 우리 사회의 일반적인 통념이기 때문에 회사에 오래 있으면 이 사람은 근면 성실한 것이다 라고 보는 견해도 있지만 실제로는 주어진 시간 안에 최선을 다하고 빨리 일을 끝내고 그 일을 마무리 짓는 것이 가장 좋은 모습이 되겠죠. 정해진 시간을 지키는 것은 다른 사람의 일에도 지장을 주지 않는 일이기 때문에 이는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4번 문제 볼게요. 다음에 제시된 상황에서 양사원이 해야 할 적절한 행동을 고르는 문제인데요. 이런 문제는 윤리적인 갈등 상황을 제시하고 있는 박스입니다. 특정한 상황이 주어졌을 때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행동 기준을 제시하는 문제인데요. 보기 있는 거 보시면요. 양사원은 중요한 거래처와의 계약을 성사시키기 위해서 팀원들과 함께 한 달 동안 공을 들여 준비를 했습니다. 최종 프레젠테이션을 밤새 준비하고 오후에 있는 미팅을 위해서 지금 직접 차를 운전해서 미팅 장소로 가던 중입니다. 이때 교통사고를 목격하게 되는 것이죠. 한 아이가 크게 다쳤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도 나서지 않는 상황에 주어져 있는데요. 이럴 때 과연 양사원은 어떤 행동을 하는 것이 적절한지 물어보는 것입니다.
1번 사고 신고를 접수하고 가던 길을 계속한다. 2번 중요한 업무를 앞두고 있으므로 그냥 가던 길을 계속한다. 3번 거래처 연락을 취해서 사정을 이야기하고 미팅을 미룬다. 4번 먼저 신고한 후에 주위의 도움을 청해서 아이를 인계하고 그 이후에 발표 장소로 간다. 5번 다른 사원에게 연락을 취해 발표를 부탁한 후 아이를 데리고 병원으로 간다. 자, 이런 상황에서 당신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 여기서 보면요. 이 미팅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공을 들인 것으로 볼 수 있어요. 최종 프레젠테이션을 밤새 준비했고요. 그리고 자기가 준비한 것이기 때문에 자기가 발표하는 것이 가장 직무적으로 적절한 행동이겠죠. 하지만 지금 아이가 다친 상황에서 이를 무시하고 가는 건 역시 적절하지 않은 행동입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일단 먼저 신고를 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주위의 도움을 요청하고 아이를 인계한 후에 발표 장소로 가는 것이 가장 적절합니다. 다른 선지의 경우에 잠깐 내용을 확인해 보면요. 업무적 충실도에 의하면 1, 2번은 가능한 행동입니다. 하지만 이건 도의적으로 적절하지 않죠. 또한 이런 사고신고 같은 경우에는 미리 자신이 이야기를 하지 않는 경우에 뺑소니로 몰릴 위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사고신고 접수하고 그리고 진행을 하는 것이 적절하고요. 다른 사원에게 연락을 취해서 발표를 부탁한 후 아이를 데리고 병원에 간다거나 혹은 미팅을 미루는 일들은 직장인으로서 혹은 직업 윤리로서는 적절하지 않은 면이 됩니다. 직업적인 측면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되겠죠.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5번이요. 다음에 제시된 사례에서 이 과장이 할 수 있는 행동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는 문제인데요. 주요 고객처인 지금 S업체의 제품을 배송하는 날입니다. 모든 제품들이 업체로 배송이 되었고요. 이를 확인한 이 과장은 업무를 완료하기 위해 서류를 작성하던 중이었는데 제품의 작은 결함을 발견했습니다. 생산 과정 자체에서 문제가 생겼던 것인데 작은 실수라 담당자조차도 이런 부분을 확인하지 못한 것 같은 상황입니다. 이럴 때 우리 입 가만히 다물고 있으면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상황이 되겠죠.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적절할 것인가 라고 묻고 있는데요. 1번 추후 이상이 생겼을 때 보고하기로 한다. 2번 나만 모른 척하면 될 것 같으니 그냥 넘어간다. 3번 담당자가 발견하지 못한 것이기 때문에 담당자 과실로 넘긴다. 4번 사실대로 제품의 하자를 이야기하고 납품 물량을 전량 회수한다. 5번 담당자에게 약속한 선물과 함께 사실을 이야기하고 문제를 눈 감아달라고 이야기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가장 적절한 것은 4번이 되겠죠.
사실대로 제품의 하자를 이야기하는 것이 지금 당장은 손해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납품 물량을 전량 회수해서 이제 자신의 업체에 피해가 조금 가더라도 그래도 서로 간의 관계를 유지하고 책임감을 가지는 것이 보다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고요. 5번 같은 경우는 요즘에 이렇게 하면 잡혀가죠. 그리고 보고하기로 추후에 이상이 생기거나 혹은 그냥 넘어간다는 이런 모습들은 적절하지 않은 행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답은 4번이라고 할 수 있고요. 6번 있는 내용 확인할게요. 다음 제시된 사례에서 알 수 있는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어느 날 중년의 아주머니가 옷 한 벌을 사고는 비행기를 타러 공항에 갔습니다. 그런데 공항에 가보니 비행기표가 없죠. 서두르다가 그만 비행기표를 백화점 의류 매장에 놓고 온 것이다. 비행기 이륙 시간이 가까워져서 어찌할 바를 몰라 발을 동동 구르고 있는데 누군가 다가와서 아주머니에게 비행기표를 건넸다. 그 사람은 의류 매장의 직원이었다. 고객이 놓고 간 비행기표를 들고 공항까지 달려온 것이다. 이 사건이 알려진 후 백화점 매출은 급상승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네요. 지금 이런 상황을 우리는 진실의 순간 혹은 결정적 순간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MOT 마케팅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고객과 서비스 요원 사이에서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서로의 인상이 결정되고 그 제품에 대한 호불호가 나누어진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것이 바로 기업 성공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인데요. 여기 지금 사례에서 보면은 백화점 직원 같은 경우는 사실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고객을 위해서 비행기표를 들고 공항까지 달려왔고 이것이 알려지자 기업의 이미지가 좋아져서 그것이 매출 상승으로까지 이어진 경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사례를 통해서 알 수 있는 내용들 선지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1번 고객이 직원을 접하는 15초 동안의 짧은 순간, 이게 바로 결정적 순간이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고요. 이것이 회사의 이미지를 결정하기도 합니다. 2번 고객은 여러 번에 걸쳐 최상의 서비스를 경험한다면 그 만족도가 지속적으로 유지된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앞서 지금 그 아주머니 같은 경우는 최상의 서비스를 경험한 게 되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서비스에 대한 만족도가 지속적으로 유지되느냐? 그것은 아닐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 번에 걸쳐 최상의 서비스를 경험했다고 하더라도 단 한 번의 경우에 만족스럽지 않다면 그것은 다시 제로로 돌아가는 경우를 볼 수 있는데요. 따라서 만족도가 지속적으로 유지된다는 것은 적절하지 않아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3번 선지 보면요. 고객은 기업의 직원과 접촉하는 순간에 이 기업을 다시 찾을지 그렇지 않을지 결정하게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이게 바로 진실의 순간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4번에 고객 접점에 있는 서비스 요원은 책임감을 가지고 고객의 선택이 가장 좋은 선택이었음을 입증해야 하는데요. 이러한 행동이 바로 아까 앞서서 지금 공항까지 달려간 그런 행동이 되겠죠. 5번에 서비스 제공자가 고객들에게 서비스의 질을 보여줄 수 있는 시간은 극히 짧은 시간입니다. 하지만 고객의 인상을 좌우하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사람들을 서로 상대할 때 진심을 가지고 서로 상대할 수 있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다음 문제 확인할게요. 7번입니다. 다음에 제시된 서비스팀에 근무하는 사원의 행동들 중에 적절하지 않은 행동을 한 사원을 고르는 내용인데요. 고객 앞에서 서류를 정리한다거나 고객을 만나기 전에 용모와 복장을 단정히 한다거나 적극적인 태도로 고객의 의도를 파악하려고 노력한다거나 더운 날씨였지만 옷을 벗거나 부채질을 하지 않는다거나 개인적인 통화는 삼가고 동료와의 사담 그리고 고객에 대한 비평은 하지 않는다거나 이 5가지 예시 중에 적절하지 않은 행동을 한 사원을 고른다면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고객 앞에서 서류를 정리하고 가급적 고객의 앞에서 지금 이렇게 뭔가의 일 처리나 업무가 진행된다면은 고객은 기다릴 수밖에 없겠죠. 고객의 서비스를 할 때는 성의를 가지고 응대하는 것이 적절하고요. 양해를 구하지 않은 채 상대를 기다리게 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은 행동입니다. 따라서 1번은 해당되지 않는 내용이 되고요. 가급적이면은 개인적인 통화를 삼가고 고객에 대한 비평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8번 문제 확인할게요. 8번 역시 윤리적 딜레마에 관한 문제입니다. 요즘 많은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직장 내의 이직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런 이직을 통해서 회사 정보가 유출되는 경우도 있고 서로 간의 정보를 교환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주어진 제시문을 보면요. 최 사원은 퇴직했던 전 동료 장주임에게 오랜만에 연락을 받았습니다. 간만에 얼굴이라도 보자는 제안에 저녁 술자리를 가졌는데요. 얼마 전 우리 회사에 협력사에 입사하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곧 돌아올 파트너 업체 선정에 관련해서 경쟁사의 제안서를 볼 수 있냐고 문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경우에 어떻게 행동을 하는 것이 가장 적절한지 묻는 문제인데요.
1번 함께 근무했던 정이 있으니 말로 간단히 알려준다. 2번 업무의 핵심이 될 수 있는 중요 부분은 제외한 후 보여준다. 3번 자신이 보여주었다는 것을 말하지 않는다는 조건으로 공개한다. 4번 원칙적으로는 공개할 수 없는 자료를 밝히고 자료를 보여준다. 5번 당사의 윤리규정 때문에 정보를 제공할 수 없는 처지를 말하고 그에 대해 거절한다. 이런 경우에는 사실 앞서 내용을 보면 회사 협력사에게 지금 경쟁사의 제안서를 볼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서로 간의 인사정보가 넘어갈 수도 있고 인력 유출이 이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상호 신뢰를 위해서라도 보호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같이 일했던 동료의 요청이기 때문에 거절하는 것이 쉽지 않겠지만 그래도 설명을 잘 해서 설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적절한 것은 5번이 해당되고요. 상호 신뢰를 위해서 해당 업체의 승인 없이는 제안서를 보여주는 것은 적절하지 않고요. 나중에 법적인 문제까지 갈 수도 있는 부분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면접이나 아니면 다른 윤리적인 상황에 거쳐서도 한 번쯤은 생각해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9번 보겠습니다. 다음에 제시된 전화 응대 중 적절하지 않은 내용을 고르는 문제인데요. 전화 응대에 관련해서는 실제 업무 상황에서 가장 많이 접촉하게 되는 내용이고요. 전화를 받을 때 기본적인 예절을 지키는 것 생각하면서 상황을 확인하겠습니다. 총무부 김사원은 점심시간에 마케팅부에 전달할 서류가 있어서 잠시 방문하였습니다. 때마침 전화벨이 울렸는데 담당자가 부재 중이라 대신 전화를 받은 상황입니다. 네, 마케팅부입니다. 안녕하세요. 땡땡회사 영업부 이땡땡입니다. 박 대리님 계시면 부탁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김사원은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를 이야기한 것일 뿐이지 전화를 받으면서 자신의 소속이나 자신의 신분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더구나 김사원 같은 경우는 지금 자신의 해당 부서에 있는 것이 아니고 잠시 전달할 서류가 있어서 방문한 상황인데 이런 경우에 그냥 전화를 받는 것은 적절하지 않은 행동이 됩니다. 가급적 전화를 받으면 자신의 소속과 신분을 밝히고 타 부서의 전화를 받았음을 확인하는 절차가 필요하고요. 상대방 같은 경우는 자신의 신분을 밝히고 용건을 간략하게 이야기하면서 대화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내용 조금 더 마저 확인하면요. 현재 잠시 부재 중이신데 무슨 일이신가요? 용건 일러주시면 메모 남겨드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렇게 메모를 남길 때는 몇 가지 체크해야 할 것들이 있겠죠. 예를 들어서 그 용건이 무엇인지 약속 시간이나 혹은 뭐 장소나 상황에 관한 내용들을 체크해서 기록을 남기는 것이 필요하고요.
상대방이 대답하죠. 이번 분기에 진행하는 프로젝트에 관련한 요청 자료를 메일로 드렸는데 해당 사항 확인하고 미팅 시간과 장소 문의 드리려고 전화드렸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사원이 메모 남겨드리겠습니다 라는 말과 함께 마무리가 되고 있는데요. 지금 상대방이 전화를 먼저 끝낸 것이 적절한 행동입니다. 상대방 쪽에서 나온 말이 있을 수도 있고 추가 요청 사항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기다린 후에 김사원이 먼저 끝낸 것보다는 전화를 건 쪽에서 전화를 끝낸 것이 전화 예절의 기본적인 모습입니다. 마지막 문제 확인할게요. 10번입니다. 10번은 직장 내 성희롱에 관한 내용인데요. 제시된 상황에서 적절하지 않은 행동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주어진 상황은 지난 금요일에 부서 회식이 있었던 모습인데요. 영업팀의 홍일점인 김사원을 불러 앉힌 후 술을 권하고 자신의 술시중을 들게 하고 있죠. 우리 김사원은 얼굴도 예쁘고 몸매도 훌륭한데 요즘 일까지 잘해서 아주 예뻐 라고 하면서 허리와 엉덩이를 툭툭 치고 있는데, 문제는 이런 행동을 했을 때 김사원이 불쾌하거나 조금이라도 성적인 모욕감을 느꼈다면 이는 성희롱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적절하지 않은 행동이 되겠죠. 김사원은 다음날 사과를 요구했지만 박 부장은 같이 일하는 사이에 예쁘다고 칭찬한 것인데 뭘 그런 걸 가지고 따지고 드냐며 오히려 화를 내고 있고요. 근무의 조건상 불이익까지 주었습니다. 이는 명백한 성희롱으로 볼 수 있고요. 법규에 의해서 보았을 때도 지위를 이용하거나 업무 등과 관련해서 성적인 언동으로 상대방에게 성적 굴욕감 및 혐오감을 느끼게 하는 행위를 한 것을 성희롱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상대방이 성적 언동, 그 밖의 요구에 따르지 않았다는 이유로 이와 같이 고용상의 불이익을 주는 행위가 이루어진다면 이 역시 성희롱에 해당하고요. 이는 법적으로 처벌받을 수도 있는 내용입니다. 선지 통해서 내용 확인하겠습니다. 1번이요. 같은 팀 이사원은 박 부장에게 사과를 종용한다. 가능하고요. 2번에 김사원은 박 부장에게 당당하게 사과를 요구한다 라고 얘기하는데요. 지금 이렇게 당당하게 사과를 요구할 때는 직접적이고 빠른 시일 내에 그 이야기가 이루어져야 하겠습니다. 3번의 김사원은 증거자료 수집하는 것은 가능하겠죠. 하지만 박 부장에 대한 소문을 퍼뜨리는 것은 적절하지 않은 행동입니다. 4번에 확실하고 단호하게 거부 의사 표시하는 것 필요하고요. 김사원은 기업 윤리를 담당 부서에 해당 사실을 제보하여서 시정조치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지금 살펴본 바에 의하면 직업 윤리에 관한 전반적인 사항과 사례들을 통해서 도덕적인 딜레마, 윤리적인 상황에서 어떤 행동을 하는 것이 적절한지에 대해 확인해 보았는데요. 가장 자신의 직무와 적절한 사례들을 확인하고 모범 답안을 확인해 둔다면 이런 선지를 고르는데 모호한 점을 조금 없앨 수 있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10문제 풀어보았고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